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 서구 가정동 신현 원창동을 담당하고 있는 구의원 김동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시간이 너무 빨리 갔네요. 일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하루 이틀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서 좀 새롭기도 하고, 또 반면으로는 좀 제가 일 년 동안 서구민을 위해서 진정성 있게 무엇을 했나 좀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국내외 해외 마케터로 활동을 했었는데요. 사실은 요새 기술 발전이 아이티 쪽으로 많이 돼서 홈페이지 구축이란 게 뭐 우리가 코딩하듯이 특별 언어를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웹 빌더라는 이제 플랫폼을 이용해서 누구나 사실은 무료로 만들 수 있는 정도로 비약적인 기술을 발전을 했는데, 관에서는 거기 트렌드를 아직 못 따라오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게 웹 빌더라는 것이 나온 게 굉장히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이틀 정도만 트레이닝을 해도 고퀄리티의 홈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는데, 매번 이천만 원 이하 수의계약을 통해서 그 모든 프로젝트마다 홈페이지를 개설한다는 게 엄청난 낭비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전문가를 초청해서 담당 직원들이 과별로 한두 명씩이라도 그 웹 빌더를 이용해서 관련 프로젝트마다 홈페이지를 구축할 수 있도록 교육만 한다면 그 수많은 예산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 점을 지적했던 겁니다. 앞으로 꼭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은 저희 서구만 해도 인구가 육십여만 명의 공직자가 천오백만 공직자가 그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요. 사실은 다양한 혜택들도 있고 굉장히 좋은 정책들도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이 이것을 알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제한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좋은 정책도 만들어가고 좋은 방향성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을 한 명 한 명 다 자기의 맞춤으로 알 수 있게끔 하는 이제 홍보죠. 홍보에 좀 더 강점을 실어서 이 좋은 정책들이 뭐 소수의 어떤 사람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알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은 제가 조례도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. 그 저소득층이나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동주택이라고 하죠. 이 인천 서구 청라를 좀 어, 예를 들어보면 그쪽에는 아파트 굉장히 비싸잖아요. 사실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구매하기가 힘들고, 그래서 대부분 원룸이나 이제, 어, 집합 건물이죠. 그런데 이제 오피스텔 같은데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분들은 사실은 뭐 일하신다고 바쁘시기도 하고 생활에 치이기도 하시지만은 뭐 어떤 관리단 구성이라든지 아파트 내 관리비라든지 문제가 생겼을 때 혼자의 힘으로 이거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저소득층이랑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구에서 사실은 나서서 그런 문제들이 좀 일어나지 않도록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례들이 있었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에서 최근에 또 집합건물 관련한 법률이 조금 바뀌어서 관에서도 어느 정도 공동주택처럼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겨서 회계라든지 뭐 잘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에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제가 조례를 지정하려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남은 삼 년 동안 제가 선거하면서 약속드렸던 그 항상 변하지 않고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